불 어떻게 켜지?
당황스럽다. 분명 처음이라 했는데 너무 능수능란하다.
자, 자기야.
어.
먼저 씻, 씻을래?
자기 먼저 씻어.
그러면 나 먼저 씻고 올게.
응.
당황스럽다. 분명 문을 닫았는데 내 알몸이 가려지지가 않는다.
자기야.
응?
수건 한 번만.
어? 어?
고마워.
당황스럽다. 쟤 너무 신났다.
나, 나 씻었어.
근데 자기는 가운 안 입어?
난 이게 편해. 괜찮아.
당황스럽다. 얜 진짜 처음이다.
나 씻고 올게.
응.
당황스럽다. 필요한 물품만 고른 시간 약 오 초. 한두 번은 솜씨가 아니다.
자기야.
어?
들어올래?
그래.
응? 왜 안 켜지지?
고장난 거 아니야?
전화해볼까?
영 번.
당황스럽다. 제가 처음이 아니라는 거에 내 돈 전부를 건다.
자기야, 우리 이제 잘까?
응. 그럴까?
불도 끌까?
불? 잠깐만.
제가 모텔이 처음이 아니라는 거에 내 돈 전부 안에 손모가지를 건다.
나 자기랑 있으니까 되게 행복한 것 같아.
나도. 아, 잠깐만. 난 자기를 지켜주고 싶어.
진짜 안 지켜줘도 된다. 진짜 진짜 안 지켜줘도 된다.
아, 이렇게 있다가는 자기를 못 지켜줄 것 같아. 난 소파에서 잘게.
지켜주지 마. 지켜주지 마.
당황스럽다. 제가 고자인 거에 내 손모가지를 건다.
자기야.
응?
그냥 베개가 없어서.